밴쿠버의 갖가지 여름 축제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소되고 지연되었던 날들을 뒤로하고 부활할 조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밴쿠버 버블티 페스티벌도 이번 여름에는 열릴 것이라는 발표가 나왔는데요. 무려 이 년 만의 소식입니다. 캐나다의 가장 큰 버블티 페스티벌로 알려져 있는 이 버블티 축제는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 유행으로 인해 개최되지 못하고 지연되어 왔습니다. 현재 발표에 의하면 밴쿠버 버블티 페스티벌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양일간 버나비 스완가드 스테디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관계자 측에 의하면 열다섯 가지의 서로 다른 버블티 브랜드가 참여할 것으로 보이며 옆에는 버블티뿐 아니라 프라이드 Taiwanese 치킨이나 비비큐와 같은 먹거리 부스도 올 것으로 보입니다. 축제에 걸맞게 공연과 게임도 있을 예정이고 또한 투표로 최고의 버블티 가게를 뽑는 펄 콘테스트도 개최될 예정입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추후에 업데이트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만 버블티 축제에 흥미가 간다면 우선 달력에 날짜를 표시해두는 걸 잊지 마세요.